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위자부 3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자부 3단. 중국 내에서는 지금 기민찬 선수처럼 눈여겨보고 있는 그러한 기사입니다. 기풍이 기민찬 선수하고 비슷합니다. 하지만 위자부 선수는 발이 조금 더 느려요. 자, 그게 문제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대 중국의 위자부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기사 간의 역대전적 1승 앞서 나가고 있어요. 기민찬 선수가 딱 한 판 두어봤는데 기민찬 선수가 1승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위자부 선수 입장에서도 그 아팠던 패배를 갚기 위해서도 이번 대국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임할 텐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위자부 선수 바로 3-3 파고 들어오고요. 기민찬 선수 무난하게 받아준 다음에 바로 3-3 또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보통 여기 돌이 세워져 있으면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많이 쓰이는데요. 그냥 무난하게 두어가네요. 기민찬 선수도 위자부 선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실리에 견실한 수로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두어갔고요. 하나 이렇게 어깨 짚기를 합니다. 이쪽을 밀면 이 타이밍 갈라치겠다는 거예요. 최근에는 이런 데 밀면 여기를 한 칸을 뛰질 않습니다. 그냥 이 교환 자체만으로도 백이 이득이다 이렇게 보고 지금 손을 빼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거 미뤄왔거든요. 자, 이곳 한 칸 뛰는지 한번 보실까요? 역시 갈라치기 하죠. 최근에는 요것만 교환해두고 이렇게 갈라치기 하는 방법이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그러자 위자부 선수가 먼저 칼을 빼들기 시작해요. 백돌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지금 아랑곳하지 않고 기민찬 선수 두 칸 벌려 들어가고요. 아주 모범포석처럼 바둑이 진행이 되는데, 자, 이 돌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 붙여두고 이런 식으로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무난하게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자, 이곳을 두텁게 하나 잡아두고 있는 위자부 선수, 기민찬 선수도 두 칸을 벌려두면서 이쪽 돌 이번엔 압박 들어갑니다. 그러자 바로 위자부 선수도 이곳을 붙여오죠. 뭔가 사실 이런 장면에서 이런 데를 먼저 젖히고 두어가는 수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곳으로 두고 여길 끊어버린 다음에 잡게 되면 여기서 이 돌을 단수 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축머리가 딱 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 흑돌이 싸우기가 곤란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곳을 먼저 갖다 붙입니다. 최대한 자신의 돌의 능률을 극대화시키겠다 하면서 이곳을 붙여왔는데요. 일단 젖혀가고요. 맞춰 옵니다. 자, 그러자 뻗어두고요. 참아두고 있는 기민찬 선수. 그리고 단수를 하나 딱 쳐둔 다음에 지금 단수 치는 건 여기 축머리가 있으니까 당장 안 되죠. 자, 그러자 이곳으로 하나 던져 놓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거 잡아두면 이 축으로 잡겠다라는 거죠. 기가 막힌 지금 축머리 등장했고요. 그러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이 안으로 딱 뛰어 들어갑니다. 지금 갈라지면 골치 아파요. 받아주고요. 일단 이 교환 자체도 기민찬 선수 아주 기민했습니다. 그리고 받아주고, 자, 흑도 이렇게 끊어가서 아주 두텁게 지금 처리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까지 벌려두니까 지금까지의 형세 아주 팽팽한 5대5 승부입니다. 위자부 선수도 역시 중국의 기민찬으로 불릴 정도로 바둑이 짱짱한데요. 자, 이곳을 두어갔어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아니 여기서 바전자를 두게 되면 이거 한번 배째라 하고 이곳을 들어가고 싶긴 한데요. 이곳을 두고 이렇게 두면 이게 끊어서 잡히니까 나가고 싶은데 여기가 교묘하게 흑돌이 응원군이 잔뜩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백돌이 잡힙니다. 그래서 배를 째고 싶어도 짤 수가 없는 장면. 그래서 하나 밀어두고요. 그리고 단수 쳐서 참아둡니다. 이곳은 비록 당하더라도 여길 단수 쳐서 이 돌을 잡는 걸로 만족하고 있는 기민찬 선수. 그러자 지금 위자부 선수 실리에 민감하게 이곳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두는 것은 하나 붙여두고 이렇게 실리로 딱 돌아서는 순간 왠지 이곳에 뒷문도 열려있고 백이 세력을 쌓아봤자 크게 좋을 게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치받아 두고요. 자, 이곳으로 빠져두니까 막아갑니다. 그리고 하나 붙여두고요. 요렇게 벌려두니까 지금 흑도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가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자, 그러자 백이 여기서 약간 백돌의 안위를 갖춰가면서 이곳에서 압박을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곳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서 아주 견실하게 두어가고 있는 위자부 선수. 후반 가면 끝내기는 나도 자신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옛날 1990년대에 마치 이창호 구단 대 창하오 구단이 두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벌려두고 있습니다. 기민찬 선수도 아랑곳하지 않아요. 후반만 가면 내가 오히려 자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으로 넘어가면서 실리에 민감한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막아두고요. 자, 이곳 한 칸 뛰면서 지금 흑은 여기 백돌도 위험하고 이쪽 백돌도 위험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한 칸을 띄워둡니다. 그러자 역시 또 갈라오기 시작해요. 역시 중국 바둑 가르기에는 하여튼 뭐 일가견이 있죠. 그러자 이제 여길 날일자로 두고 가고 있어요. 그러자 이렇게 날일자 두니까 또 한 번 날일자 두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건너 붙여서 배 째고 싸울 수 있겠느냐, 나는 여길 배 째지 않았는데 너는 짤 수 있겠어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번엔 위자부가 배째로 왔습니다. 자, 위자부 선수가 이렇게 화를 내는 선수가 아닌데 한 판을 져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 자신의 자존심과 중국 바둑의 커다란 아픔을 지금 빨리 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수법을 들고 나오는 것 같은데요. 조금 서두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죠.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렇게 막아가면서 일단 여기 백돌을 살려두고 있는 기민찬 선수, 여기 살려두는 판단이 상당히 좋았어요. 실리적으로도 안정이 되면서 백돌이 조금 빨리 살아있어야지만 뭔가 바둑을 적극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흑은 여기 백돌과 이쪽 백돌을 갈라서 충분히 내가 이 바둑 이겨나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인공지능은 아직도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뛰면서 지켜두고 있고요. 그러자 자, 지금 이쪽 돌을 움직이지 않고 여길 두어갔어요.
자, 이곳을 밀어갑니다. 오히려 잡으려고만 한다면 이런 식으로 두면 이 돌을 움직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이렇게 두면 이런 데 하나 교환해 두고요. 이렇게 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죠. 그러니까 자, 아예 버리지 못하게끔 여기를 살짝 밀어가고 있는 위자부 선수 기민찬 선수를 꼬시기 시작해요. 살려라. 기민찬 선수 살립니다. 아직 흑돌이 완벽하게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살리는 수법을 들고 나왔고요. 그리고선 위자부 선수 아주 깜찍하게 그곳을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선 여기를 잡아두니까 단수 치고요. 자, 이렇게 두텁게 막아가니까 위자부 드디어 또 이 병이 도졌어요. 발이 느리죠. 여긴 지금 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기는 살아있습니다. 사활 관계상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왠지 이런 데 하나 젖혀두고 약간 찜찜했으니까 이 단수가 선수가 돼 있으면 거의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수 치고 지금 이런 데 밀어가면서 두게 되면 이 바둑 몰라요. 아직도 짱짱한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니까 일단 여길 뻗어서 버텨갑니다. 자, 이쪽을 뻗었다라는 건 여기 돌을 압박하겠다라는 건데 위자부 선수는 이러한 돌을 손을 빼질 못해요. 여기도 조금 찜찜하니까 손을 빼지 못하고 가일수 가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가 이러한 수법을 딱 눈치를 챈 거예요. 아, 위자부는 내가 조금만 찜찜하게 하면 무조건 손 따라온다. 자, 이곳 두어 가니까 역시 따라오죠. 역시 따라옵니다. 그리고 하나 밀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또 이렇게 찜찜하게 만들어 가는데, 아, 글쎄 여기는 또 받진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역시 이 자리 들어가네요. 이제는 정신 차린 위자부 선수. 그러자 자, 여길 두어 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기민찬 선수도 지금은 여길 막는 게 좀 더 컸어요. 이쪽 부분보다. 왜냐면 여길 두면 또 한 번 받아주지 않을까, 이러한 심리적인 요인이 들어간 그런 수인데요. 사실은 냉정하게 이곳을 막는 게 좀 더 좋았겠죠. 자, 이거 밀고 들어오니까 막아갑니다. 그리고 여길 뛰어 들어오니까 바둑이 기민찬 선수가 한 두 집 반 정도 앞서가고 있었는데 여길 두는 바람에 약간 바둑이 정말 미세하게 흘러갑니다. 위자부 역시 중국의 기민찬이라고 불릴 정도로 지금 아주 냉정을 제대로 찾아갖고 바둑이 만만치 않게 만들어 놨는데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도 지금부터는 바둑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내줄 것으로 믿습니다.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위자부 선수 드디어 뭔가 여기서 싸움 한번 붙어보자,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이야기하는데요. 기민찬 선수 참아둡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뻗어두니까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는데, 자, 이 자리가 무슨 뜻이냐면 이 돌을 조금 여기를 부시는 척하면서 예를 들면 이런 데를 두면 이쪽을 끼워 있겠다라는 거예요. 이 돌로 인해서 끊어지니까 이렇게 두면 이쪽이 그냥 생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기민찬 선수 어쩔 수 없어요. 제자리 걸음 같지만 여길 두면서 나중에 이쪽 끊는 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여길 지켜두고 있고요. 그러자 이번엔 여길 붙여둡니다. 들여다보는 수순 좋고요. 그리고 안으로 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둑이 점점 알 수 없는 그러한 형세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거 젖혀가고요. 연결합니다. 이야, 위자부 선수도 마지막에 이제 끝내기에 가서는 힘을 내기 시작하는데요. 기민찬 선수, 위자부 선수 무시하면 안 됩니다. 약간 발이 느릴 뿐이지 중국 내에서는 본인과 같은 스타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기민찬 아니겠습니까? 자, 기민찬이라면 오리지널 기민찬, 원조 기민찬, 이 바둑 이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짝퉁들이 또 나오질 못해요. 자, 이곳을 두어 가니까 일단은 이곳을 젖혀갑니다. 그리고 연결을 했어요. 자, 끝내기로 아주 지금 팽팽하게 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도 연결하지 않고 이곳을 젖혀간 건 기민찬 선수 이 바둑 만만치 않다라는 걸 지금 느꼈기 때문에 두터움을 선언하는 기민찬 선수가 여길 젖혀갑니다. 실리로 좀 더 민감한 수를 두어 갔고요. 그리고 들여다보고, 자, 지금 이쪽으로 이제 위자부 선수도 이런 데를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중앙 쪽을 두어 가면서 바둑을 아주 짱짱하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곳 하나 받아두고요. 두 기사가 워낙 끝내기가 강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바둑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두텁게 연결하니까 자, 이쪽을 연결을 했는데요. 자, 이곳 지켜두니까 아, 이곳을요. 글쎄요, 여기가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는데요. 아, 일단 이곳 하나 끊어 먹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바둑은 몰라요. 지금까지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거 찝어두고요. 지켜두니까 여기 입구자 두면서 여기 돌을 압박하여 들어갑니다. 하나 받아주게끔 만들어 놓고, 자, 이곳 호구도 받아줘야 되겠죠. 자, 서로가 바둑이 만만치 않아요. 자, 이곳 젖혀있는 끝내기 상당히 기분 좋았고요. 이곳을 들여다봤는데, 아, 이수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차라리 둘 거라면 이런 데를 지켜두는 게 좀 더 나았을 수도 있는데, 이곳을 들여다봅니다. 그럼 여기를 연결하고 지금 위자부 선수 입장에서는 이 돌을 잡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이곳 젖혔죠. 당장 끊을 수는 없습니다. 이 흑두점이 잡히죠. 그러니까 위자부 선수 이쪽을 끊어갔는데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쪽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딘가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곳을 연결을 하죠. 자, 이곳을 끊어갑니다. 자, 이쪽 부분이 지금 헐거워요. 연결해야 되는데 아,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 수가 지금 기가 막힌 지금 필살기인데요. 이쪽을 연결을 하면 여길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예를 들어서 이쪽 두면 이쪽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가 이렇게 두고 이쪽을 막으면 여기를 어딘가를 또 지켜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제는 또 이런 데 하나 싹 갖다 붙이면 이게 수가 크게 날 것 같아요. 제법 크게 날 것 같거든요. 이런 데 두게 되면, 자, 이쪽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수가 크게 났죠. 지금은 이거 수 크게 나면 이거 순식간에 흑돌 걸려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버텨왔는데 이 두 점이 잡히는 순간 바둑은 기민찬 선수 쪽으로 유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기민찬 대단해요. 똑같은 두 점이긴 하지만 영양가가 달라요. 이런데 단수가 또 선수고요. 이런데도 지금 오히려 백이 선수기 때문에 이 영양가가 다른 두 점입니다. 자, 지금 이쪽을 찔러 오고요. 이제 위자부 선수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선수 개가랑 형세 판단 아주 뛰어나기로 유명한 선수인데 지금 본인이 이 두 점이 잡힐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은데 이 두 점이 잡히는 순간 바둑은 점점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팽팽했었던 바둑이기 때문에 아, 지금 이쪽으로 하나 찔러 들어가고 이런 단수가 너무 아프거든요. 자, 이쪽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단수 치니까 때려내고요. 자, 어찌 되었든 간에 이제 최선의 끝내기로 지금 마무리를 들어가고 있는 기민찬 선수. 자, 이곳 찔러가면서 팻감을 이용하면서 최대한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데 아, 패도 하질 않네요. 때려내질 않아요. 지금 냉정하게 지금 기민찬 선수 이 바둑 내가 이겼다 이러한 승리 선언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는데 때려냈고요. 자, 지금 끝내기는 위자부 선수도 크게 실수가 나오질 않고 있는 거 봐서는 확실히 위자부 선수도 끝내기가 상당히 좋은 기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단수 치면서 아, 이곳을 때려내는데 그럼 백이 이곳을 때려냈을 때, 자, 이쪽 때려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글쎄요, 오히려 위자부 선수가 약간 손해면 손해지 기민찬 선수는 손해가 될 일이 전혀 1도 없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걸 연결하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바둑 지금 거의 개가를 향해 가고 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위자부 선수 형세 판단 딱 하더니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돌을 던졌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기민찬 선수가 몇 집을 이기고 있냐면 세 집 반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자부 선수 입장에서는 도저히 세 집 반은 여기선 뒤집을 수가 없죠. 아, 이 바둑 진짜 기민찬 선수 반집 승부였기 때문에 오히려 기민찬이 지지 않을까 이러한 걱정도 했었는데요. 역시 기민찬은 기민찬이네요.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걱정했지만 기민찬 선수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두는 그러한 바둑이었어요. 자, 지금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곳부터인데, 자, 지금 이쪽을 하나 찝어두고, 자, 여기를 두텁게 막아왔죠. 바둑은 반집 승부. 자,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가고요. 만만치가 않은 장면이었고요. 자, 이곳 젖혀간 수가 이제 제일 큰 끝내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곳을 딱 들여다보면서 이 돌을 잡았는데 이 돌을 잡은 게 작았어요. 위자부 선수 이게 한눈에는 딱 커 보이는데 별로 크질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연결하니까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에 여기를 끊어가니까 이게 제대로 걸리는 게, 자, 이쪽 뒀을 때 이거 붙이니까, 자, 지금 이쪽 부분을 연결했다가는 여기 찔러 들어가는 순간에 결국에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데 또 갖다 붙여요. 자, 이쪽이 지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는 건 이 돌이 잡혀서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치받고 버텨오게 된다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이쪽 부분이 약간 헐거워요. 이거 찝는 수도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흑이 제대로 걸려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연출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버텨갔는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잡아두고요. 때려내니까 같은 두 점을 잡긴 했지만 전혀 가치가 다른 두 점이죠. 그리고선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서 끝내기를 들어오는데, 자, 대한민국의 오리지널, 그러니까 원조 기민찬이 짝퉁 위자부, 그러니까 짝퉁 기민찬을 상대로 지금 바둑을 너무나도 완벽하게 지금 짝퉁과 진퉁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아무리 위자부 선수가 중국에서는 기민찬으로 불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러한 바둑 내용으로는 절대 기민찬 선수를 앞으로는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위자부 선수 중국 내에서 아주 촉망받는 그러한 신의 기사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러한 전략으로는 절대 앞으로 기민찬 선수를 이길 수가 없겠죠. 분명 위자부 선수도 뭔가 색다른 방법을 들고 나올 것 같아요. 두 기사가 앞으로 더욱더 많이 둘 것 같은데 여기서도 이제 위자부 선수가 약간 흔들기 들어간 건데 전혀 흔들리지 않았죠. 오히려 이곳을 때려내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기민찬 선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돌입하게 되니까 더 이상은 뭐 위자부 선수가 어떻게 해볼 데가 없었죠. 자, 그래서 이곳을 연결하니까 위자부 선수가 형세 판단 딱 끝내보고 세 집 반 치니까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 위자부 선수와 기민찬 선수 사실 스타일이 상당히 비슷하긴 한데 기민찬 선수는 발이 좀 빠른 편이죠. 하지만 위자부 선수는 정말 가일수라는 가일수 다 받아주고 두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둬서 위자부 선수가 이긴다면 위자부 선수는 세계 챔피언까지도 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너무 둔탁하게 발이 느리게 두게 된다면 계속 그러한 수법들이 자신의 발목을 잡기 때문에 더 성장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고요. 기민찬 선수는 위자부 선수를 상대로 먼저 서두르지 않고 그냥 무난하게 자기 자신 스타일대로 바둑을 두어 갔다는 게 이번 바둑의 승리, 최고의 승리 원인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 원조 기민찬 선수가 짝퉁 위자부 선수를 정말 멋있게 이겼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